안녕하세요. 쓰고마음에담다 쓰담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닌 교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저희 따뜻한 교회는 개척한 지 3년쯤 된 작은 교회인데요. 저희 교회 성도님도 아니신데 토요일마다 이렇게 찾아오셔서 꽃꽂이를 예쁘게 해놓고 가시는 우렁각시님이 계시답니다. 이번 주도 봄을 맞이해서 이렇게 후르지아도 꽂아주시고, 저는 처음 본 꽃인데 와, 이게 꽃을 찾아보니까 델피늄이라는 꽃이래요. 또 꽃말도 보니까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게요 라는 꽃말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와, 꽃도 예쁜데 꽃말까지 예쁜 델피늄 꽃 보이시나요? 보라보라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꽃꽂이를 해주신 우렁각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델피늄 꽃과 함께 여러분도 행복 가득하세요. 교회에 왔더니 제가 예전에 써놨던 성경 말씀 구절이 있어서 오늘은 한번 읽어보고 말씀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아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말씀 흘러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 시작해 보겠습니다.